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진액 할 때 진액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담글 석자라고도 합니다. 진액은 야자가 보이고, 그죠? 예, 야자가 보이고 그 다음에 물수변이 보입니다. 그래서 밤야자에도 보면 진액이라는 의미가 또 다른 뜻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잠시 설명드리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죠. 그분은 상이신데 그분이 찔려서 죽으셨다. 그죠? 이게 사람 인자인데 하나님이신데 죽으셨는데 찔려서 죽었다. 이 화살 시자에서 보면, 그죠? 크신 분이 죽었다 할 때 찌르는 그 도구가 되겠어. 그가 찔리면 우리 죄를 인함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그분이 찔려서 죽으셨는데 피를 흘리셨다. 그 창에 찔려가지고 죽으셨을 때 날이 저물었고 어둠이 임했지요. 그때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께서 죽으셨다. 죽으셨다. 근데 그 옆에 사람이 있었지요. 이게 이제 군인이 되겠죠. 백부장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악인들에게 어둠이 임하였다. 그래서 제가 밤야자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밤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죽으셨을 때 사람이 두 명이 있었는데, 그분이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피를 흘리고 죽으셨을 때 날이 저물 때에 밤에 다녀갔던 니고데모와 그 다음에 요셉이 장사를 지냈다. 그래서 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피를 흘리셨네요. 그죠? 피를 흘리셨다 또는 물을 쏟으셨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근데 왜 이것이 진액이 될까요? 그것을 하나씩 설명드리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어둠이 임할 때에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에서 해면을 적셔가지고 군인들이 어둠이 임할 때, 그죠? 어둠이 임할 때 그분이 죽으실 때 피 흘리고 자기들이 찔렀죠. 피 흘리고 죽으실 때 그분이 목마르다 하시고, 그분은 상이신데 십자가에 달리셨던 분이죠. 목마르다 하실 때 이게 가득 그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에 해면을 적시어 줬죠. 그래서 이게 담그다. 그래서 담글 석자가 됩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백부장이 정령의인이다 이렇게 말했죠. 그때 곁에 서 있던 군인들이, 그래서 곁, 옆 이런 뜻이 있습니다. 진액할 때요. 진액할 때 이 글자가 군인이 저물 때에 요셉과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몰약으로 장사를 지냈죠. 그래서 아가서에서 보면은 몰약의 접이 손가락에서 떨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접자가 되는 거죠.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저녁에 달려가지고 장사 지냈던 분인데 그분 앞에서 떨어지는 물이 있는데 그것은 몰약의 즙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액, 즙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군인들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죠. 그래서 겨드랑이 이런 표현 뜻도 되고, 찌르니 곧 물과 피가 쏟아졌다. 이렇게 요한복음에 이렇게 19장에 39절, 이 34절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때 진액의 즙이 이게 물과 피가 쏟아지는데 이것은 진액, 즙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포도주라고 표현하시는 것은 자기가 흘리신 물과 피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액. 그래서 우리가 즙이라는 글자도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께서 물과 피를 쏟으셨다. 이런 즙이 되는 거죠. 또 하나 또 생각해 볼 게 뭐냐면 군인이 신포도주를 날이 어두울 때 줬죠. 그죠? 신포도주를 줬습니다. 그때 신포도주는 마가복음에 보면은 몰약이 타져 있다. 그래서 아가서에 보면은 몰약의 즙이 입술에서 떨어진다. 제가 그 아가서를 십자가에 고난 받으시는 예수님을 솔로몬이 성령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몰약의 즙이 입술에서 떨어진다. 그래서 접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군인이 신포도주를 주는데 그게 몰약의 즙이 있고 담즙이 있고, 그죠? 그래서 접자가 됩니다. 진액이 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쏟으셨죠. 그래서 이것이 진액, 즙 됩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보면 늘 포도즙 틀이 있는 거죠. 포도즙 틀이 계속 등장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자기의 포도 열매처럼 즙을 흘리실 것이다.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수가 된다. 목마름을 해결해 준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왜 밤야자를 꼭 이렇게 붙였어야만 했을까요? 이것이 성경적이라는 거죠. 이것이 성경을 알지 못하면 왜 밤야자를 붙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걸 보면 시편에 32편 4절에 보면 주의 손이 주야로 낮과 밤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른같이 되었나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를 악인의 손에 이게 죄를 짓도록 그들이 악을 행하도록 허용하신 거죠. 그때 주야로 나를 누르시니까 진액이 빠진다는 거죠. 참 우습죠. 그러니까 밤과 관계되는 피 흘림, 밤과 관계되는 피 흘림이 뭐냐? 액이라는 거죠. 이건 성경에서 나온 글자임을 우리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액, 액 또는 진액이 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